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사령관님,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대기 중.
거긴 못 지겠는데요.
가자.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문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그렇게 하죠. 갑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설정 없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목표 설정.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예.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설정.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어와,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예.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뭐랄까요?
전진 앞으로 갑니다.
예.
갑니다. 목표 위치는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이동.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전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대장님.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어와, 바탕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미네랄이
예, 대장님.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어우야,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우야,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